살 빠졌네?
그지?
어.
더 빼야지.
야.
아, 안녕, 안녕. Hi. 안녕하세요. 왜?
야. 너 오늘 거기 왜 갔는데?
왜? 어디?
저기 그 뭐냐.
기부 행사 좋은 일 하러 갔지.
오, 아, 너 그래서 팔았어, 너 거?
나?
어.
아니, 핸드폰이 안 터져가지고 못했어.
아니, 너 건 안 팔았어, 그러면?
어, 못 팔았어.
그럼 니 거 그냥 들고 왔어, 그냥? 야,
아니?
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팔아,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예.
예, 제가 택시에서 예.
아, 예, 죄송한데 이거 말하고 있었어요, 형님. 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서, 어, 물품을 거기서 내 거를 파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물품을 파는 거야.
좀 잠시만요, 형님. 예, 예. 말해, 말해. 어. 그래서 샀어?
어? 아니?
그럼 뭐 어쩌라고, 그러면?
뭐, 나 어쩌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뭐 하러 간 건데, 그러면?
몰라, 나도 거기 갔는데 핸드폰이 잘 안 돼가지고 잘 못하고 왔어.
어. 아니, 그러니까 이 말을 좀 번역 좀 해주세요, 형님.
아, 섭외를 받아서 갔다.
그러니까.
이미지가 워낙 씹창이라 기부라고 해서 이미지를 털러 갔는데 막상 내 이미지도 안 털리고
아니,
<laughs>
정신만 털렸는데 어떻게 밥은 먹자고 해서 왔는데 BJ들 많고 분명히 자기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는 BJ들 있을 것 같아서 민망하니 봉준아 나 좀 챙겨줄 수 있겠니?
그런 거구나. 아.
나 누나야.
그래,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니코 니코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서연아.
아, 니코디콘 히.
아, 서연아, 앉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팔꿈치로 찍어버려.
어.
정말 대박이다. 이거 다 하신 거예요, 음식?
어, 다 했어.
대박.
여기.
파키스탄 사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
아, 정말요?
응.
어.
어.
해외차 딜러 방송하는 사람.
아, 정말요?
람보르기니 그런 거 좀 사면서 flex하는 방송인데.
람보르기니요?
람보르기니.
부자예요?
딱 보면 몰라?
아, 진짜요?
관상이 그렇잖아.
부자예요.
갑자기 관심 생기네.
아니, 관심은 안 생기는데 그냥 부자인지 궁금해서. 얼마 있어요?
돈 겁나 밝혀. 아, 빨리 말해줘.
아, 근데 파키스탄에서 좀 더 유명한 사람이야.
아, 진짜?
응, 엄청 그거야. 석유 부자야, 석유 부자. 어.
진짜요?
응.
너 땅 따먹기 할 때 우리 기름 따먹기 하는 그런 거야.
저랑 친하게 지내요.
오케이.
나 처음에 홍구인 줄 알았어.
네.
그치.
우와, 오빠 진짜 맛있어요.
진짜? BJ.
혹시 물은 없어요?
아, 물도 다 있어. 물도 줄 거야.
BJ 명이요?
야, 마토야, 물 좀 줘.
얼음물.
어.
BJ 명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아, 최보미. 아, 나 그쪽 실친 알아.
어, 너 인싸다.
그냥 친구 진짜.
<laughs> 그래? 아, 그래, 그래? 오.
아, 방송하시는 거예요?
오.
어, 람보르기니 외제차 방송한댔잖아.
<laughs> 그러면서 뭐 외제차 방송?
외제차 방송.
외제차 몇 개 있는데요?
몇 대 있냐고?
네. 우리나라에 있어요?
우리나라에 없지. 거기 있는 거 들고 올 수도 없잖아.
그럼 뭐야, 의미가 없잖아요.
아, 의미 없어? 괜찮아? 책임질 수 있어, 방은.
의미가 없는 건데? 왜냐하면 그럼 영상으로 찍을 수가 없잖아요.
아, 진짜겠냐고.
컨셉이잖아.
아, 컨셉이야?
답답해 죽겠네. 양옆에 진짜.
나 진짜인 줄 알았지.
그런 줄 알았어요?
충청도 사람이야.
아, 진짜?
어, 충청도 사람이야.
아, 뭐야. 나 진짜인 줄 알았네.
어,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토마토 물도 날아?
네.
야, 얘 오, 엔터 와서 많이 바뀌었네.
아, 마토 많이 바뀌었어요.
마토 고마워.
마토한테 물을 받아보다니.
그러니까.
아이, 아니에요.
어, 너 마토 알아, 서윤아?
응.
벌구즈 했잖아.
아, 그러네. 아, 벌구제 했었구나. 아, 그렇구나.
아, 형님 너무 맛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다 형수님이 하신 거야. 어.
그러니까 그래서 왔어.
아, 그러니까 형.
나는 뭐 알거든 이 맛을.
아, 진짜로?
서윤이도 오늘 한번 와서 먹었었어.
응, 그 이후로 언니가 해주는 음식은 꼭 먹어야겠다.
어, 근데 서윤이 살 많이 빠져. 어떻게 뺐냐, 너? 살?
나 지방흡입했어.
지방흡입 때.
아, 그래?
현질하면 되지.
아, 현질했구나.
봉준아, 너 해라.
안 해.
주사 자국 봐봐.
어디?
보여줘봐.
아, 왜 보여줘? 아, 됐어. 어.
나 몸무게는 안 빠졌어.
아, 근데 그 지방을 흡입한 거야?
응.
아, 현질렀구나. 어.
야, 너도 해라.
어?
너도 해.
어, 안 해, 안 해. 근데 지방을 빼면 살이 빠져야 되는데 왜 키로는 안 빠졌어? 원래 그래?
원래 지방이 그렇게 안 무거워.
아, 그래? 근데 이렇게 보기에는 많이 빠져 보이는 거야?
이것도 덜 빠진 거야. 나 한지 지방을 팔 한지.
응.
아, 근데 좀 말 좀 그만하면 안 돼. 너무 땡땡대.
야, 너 그 뭐냐, 셋이서 같이 간 거예요?
응.
몇 시간 했어요?
나 인터뷰 한 3시간, 4시간?
아, 진짜로? 연예인들 다 왔어요?
조현 형님.
조현영 님도 봤어요, 그러면?
어, 근데 확실히 여캠들이 많이 이뻐졌다.
아, 진짜로?
보미가 제일 이쁘더라.
아.
아, 진짜로 걸그룹도 많은데 옛날에는 여캠들이 이제 캠 밖에 나오면 캠빨이다 그랬는데 상향 평준화 돼가지고 딱 오늘 느꼈어.
진짜로?
아, 여캠들이 많이 이뻐졌구나.
역캠들이 더 이쁘구나.
예, 여캠 진짜로.
아, 물음표 도발되잖아요.
그건 좀 뭐.
근데 나도 보미가 이뻤는데?
사람은 확실히 현질해야 돼.
그쵸.
아, 맞아.
에?
아,
타키야, 봄이 어떤 거 같아? 실물.
저 어때요?
아, 이 새끼가 미쳤나, 이 새끼.
아니 왜 그걸 항상을 내?
아, 왜, 아, 나 몰라서 그래.
아니 주인 있잖아.
나랑 사겨.
아, 진짜?
외국 사람이라서 몰라서 그래.
어.
나랑 사귄다고.
결혼할 사이야.
나랑 사겨.
나 어때, 서윤?
아니, 이 사람도 있어.
있어. 아이 아이돌이야.
있어, 남친 있어.
확실히 이제 마인드가 한국식은 아니네. 어.
내 얼굴이 어떤지만 궁금해서 물어봐. 이런 스타일 어떠냐고.
아니, 형님, 근데 많이 드세요, 형님. 왜 이렇게 못 먹어요?
안 들어간다.
근데 서윤이가 개 잘 먹네.
그러니까.
어.
서윤이 여기 오면 진짜 밥 잘 먹더라고. 많이 넣지 마, 서윤아. 얼굴 찢어지겠어. 아, 이제 터질라 그래. <laughs> 얼굴 터질라 그런다고.
성현이 귀여워지지 않았냐? 좀 유해졌지.
유해졌어. 손가락 봐, 스테락.
하지 마.
왜?
손가락이 스테락, 스테락.
서윤이 팔 쓰니? 왜 팔이 이렇게 상처가?
그러니까 나 처음에 형 진짜로 나
자해한 거야? 뭐 해녀급이네 저거는.
집에 모기가 많아요. 왜냐면 그 대형견도 키우고 강아지.
야, 너 논현동이지? 그래, 논현동에 모기가 많다니까. 아, 그래, 씨, 아, 그래, 맞지? 우리 집만 많은 게 아니지?
아니 나는 진짜로 하루에 20마리 잡아.
곤충도 있고 사람도 있고.
와, 봐봐. 아, 그래.
거짓말이 아니라
논현동에 모기가
쟤는 도베르만 키우니까.
20마리 잡아.
많네. 아, 씨.
도베르만 집에 도베르만 키우자 쟤.
아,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니었네, 진짜로.
세인트 버나드랑.
아, 야, 너희 집만 많은 게 아니라 우리 집도 많은 거야. 아, 논현동이 많은가 봐.
야, 어.
너희 집만 많은 줄 알았지? 그리고 나도 우리 집만 많은 줄 알았어.
난 개 키워서 우리 집이 많은 줄 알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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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집도 개 많아.
아니야, 너네
우리 집도 개 많아, 진짜로. 말도 안 돼.
왜 많지?
방송하다가
그니까. 아, 근데 서윤아.
응?
오늘 의상 좋네.
아, 그래?
응.
고마워.
아, 근데 서윤아.
왜?
카메라가 잘 나온다.
아, 그래?
응, 진짜로.
아니, 잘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생긴 거야, 김봉준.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야, 아니야.
곰소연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옛날에.
그니까요. 전 동갑인 줄 알았잖아요.
옛날에? 야, 미안하다. 내가 이제야 사과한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악수는 하지 마. 악수는 하지 마. 어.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미안하다.
괜찮아.